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도리 저녁 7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카라, 소녀시대 등 한국 아이돌들이 일본 진출에 성공하여 한류 열풍을 이끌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이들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현재 한류의 뜨거운 열기를 생생하게 전해드리기 위해 신윤희 기자가 현장에 나가 있다고 합니다. 신윤희 기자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윤희 기자.
네, 여기는 일본 도쿄 카라의 콘서트 현장입니다. 팬들의 환호성이 일본에서 한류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일본인 팬 한 분을 모셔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どこから来ましたか？
福岡から来ました。
遠いところから来ましたね。誰が好きでここにいらっしゃいましたか？
ハラちゃんが大好きで来ました。
そうですか。どの部分が好きですか？
初めには可愛さだけで好きになったんですけど、可愛さも持ってるし、セクシーでダンスも上手くてもっと好きになったんです。
そうですか。それじゃあもう一度、日本のアイドルとカラのような韓国のアイドルの違うところは何だと思いますか？
日本と韓国のアイドルはみんな可愛いんですけど、韓国の方がパワフルで女性の強さが感じられてもっとかっこいいなと思います。
そうですか。答えてくれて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이처럼 일본에서 한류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 도쿄에서 신윤희 기자였습니다.
네. 한류 팬들과 그 열기가 정말 대단하네요. 이처럼 한류 열풍이 뜨거운 가운데 한편에선 한류에 대한 또 다른 입장을 내세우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최근 일본의 한 연예인이 한국 드라마가 과도하게 반영되어 TV가 보기 싫다고 발언하는 등 반한류의 목소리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유수경 기자가 반한류 시위 현장에 나가 있다고 합니다. 유수경 기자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수경 기자.
なんか朝鮮人のあの顔がいっぱい映っておりますけれども、ちょっと皆さん気色悪いと思いませんか、これ。
네, 저는 지금 반한류 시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플래카드를 들고 시위를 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왜 이렇게 시위를 하는지 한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시민 한 분과 <laughs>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こんばんは、カモラチョジェソンさん。
はい、ガムラチョジェソンです。
どうしてデモに参加することになったんですか？
韓国からフジテレビを守るために私たちは集まりました。
あ、そうですか。韓流についてどう思いますか？
大した才能ない韓国のアイドルは見たくもないです。いろんで韓国の番組をそんなにたくさんするなんておかしくないですか？私は韓国のアイドルが出たらテレビを消したいです。朝鮮人、韓国、ごめんごめん。関東に帰れ帰れ帰れ帰れ。
이렇듯 일본에서 반한류 시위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더 남은 시위로 번지지 않을지 걱정되는 현실입니다. 일본에서 유수경 기자였습니다.
네, 한류의 인기와 더불어 반한류 시위도 거세지고 있다니 참 큰일입니다. 일본에서 이러한 반한류 시위가 생겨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를 만나 이와 같은 현상에 대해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이번에 반한류라는 움직임에 대해서는 세 가지 정도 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원래 한일 간에 있었던 갈등 구조, 그 역사를 배경으로 한 갈등 구조라는 게 있고 그것이 수명하에 항상 깔려 있었던 건데 그것이 한류를 계기로 분출했다. 그런 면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일본의 정치, 사회, 경제가 좀 경제 불안이라든가 정치에 대한 불신이라든가 그런 느낌이 분출구를 찾아서 표면에 나타난다. 그런 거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일본이라는 나라가 옛날에 있었던 혁신 세력이 좀 약해지고 국가주의라고 할까, 국민주의적인 것에 대한 그 통제력이라든가 비판력이라든가 그런 것이 약해진 상태에서 국민주의적인 감정이 쉽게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거든요. 그것이 한류를 계기로 해서 분출했다. 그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일본에서 한류 바람이 어떻게 반한류라는 장벽을 넘어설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미도리 저녁 7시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